Adapt. 자, 시작해 볼게요. 각색하다. 뭐 소설을 영화로 각색하거나 그리고 적응시키다 뜻이 있죠. 어원을 보니까 AD가 to의 어원이 있고 APT가 fit, 적합하게 하다 뜻이 있습니다. 제가 잠시 화면을 좀 키워볼게요. 우선 assimilate 요 단어가 이해하다, 그리고 뭐 통합시키다, 그리고 적응하다 뜻이 있죠. 문법 시험에서는 adapt가 기출에 나왔습니다. 타동사예요. 그래서 만약 목적어 없잖아요. 주어 자기 자신을 써줘야 돼요. 재귀대명사라고 하죠, 보통. Adapt oneself to, 어디 어디에 적응시키다. 이게 문법 기출로 나왔고요. 그리고 기초 영단어에서 우리가 adopt랑 이제 헷갈리죠. Adopt는 채택하다 또는 입양하다 뜻이 있죠. 어원이 AD가 to의 어원이 있고 그리고 OPT가 선택하다. 그래서 선택하는 거니까 채택하다, 입양하다. 그래서 adoption. 입양이나 채택이라는 뜻이 있죠. 그리고 adept. 요게 이제 능숙한 뜻으로 나오죠. 이게 기출입니다. Adept. AD가 intensive, 아주 강렬하고 EPT가 grasp, 잡는 거. 분야를 철저하게 잡아가지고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adept가 능숙한, 이게 기출이죠. 자, 다음 단어 볼게요. 자, add, 더하다, 추가하다. AD가 to의 어원이 있고 D가 give, 뭐뭐에 보태지도록 주다. 그럼 반대로 subtract가 시험에 나오죠. SUB가 down의 어원이 있고요. 그리고 tract가 draw, 아래로 빼는 거죠. 더하다 빼다 할 때. 그래서 빼다가 subtract. 그래서 시험에서는 deduct가 나오죠. D는 down의 어원이 있고 다시 한번 tract는 draw.
아래로 빼는 거니까 공제하다, 감하다 뜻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dock, 배를 부두에 대거나 우주선을 도킹하거나 그리고 공제하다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deduction이라는 단어가 있죠. 세금의 공제라는 뜻도 쓰이고 추론이나 추정이라는 뜻도 쓰입니다. 추론, 추정. Deduce라는 단어가 있어요. 추론하다 뜻이거든요. 얘 명사형도 같은 거죠. Deduction, deduct, deduce, 추론하다. 그래서 추론, 추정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또 우리 추론하다, 뭐 infer. Deduce는 D가 down의 어원이 있고 그리고 duce가 lead의 뜻이 있어요. 아래로 이끄는 거야. 밑바탕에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추론하다. 이제 헷갈리는 단어들이 뭐 induce 이런 거 배우잖아요. Induce는 야기하다, 유발하다, 설득하다. Induce 목적어 to부정사, 뭐 설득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거든요. 독해용 어휘인데 in이 into의 어원이 있고 duce가 다시 한번 lead, 안으로 이끄는 거니까. 그리고 adduce 다 헷갈리죠? Adduce는 얘는 뭔가를 어떤 이유 같은 거를 제시하다 뜻으로 쓰입니다. 독해에서는. AD가 to의 어원이 있고요. 그리고 다시 duce가 lead, 어디 어디로 이끌어내는 거니까. 그 다음에 conduce. Conduce는 공헌하다, 도움이 되다. Con이 어원이 completely, 그리고 다시 duce가 lead. 그래서 좋은 방향으로 함께 이끌어가는 거니까 공헌하다, 도움이 되다. Conduce. 그 다음에 educe까지 해볼까요? Educe도 이끌어내다.
in은 out의 어원이 있고, 자, duce가 lead. 밖으로 이끌어내는 거니까 얘도 이끌어내다. 마지막 하나 더, 뭐 traduce. 자, traduce. 얘 같은 경우는 TRA가 across의 어원이 있어요. 그 duce가 lead. 나쁜 점을 계속 막 이끌어가지고 비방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비방하다, 뭐 비방하다 많은 단어들이 있지만 우리 slander라는 단어가 대표적이죠. 중상, 비방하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좀 체크해 봤는데, 아, 좀 더 해야겠네요. <laughs> duce가 많구나. 자, 우리 뭐 쉬운 걸로 introduce, 소개하다. 문법에서는 얘는 우리가 사형식 불가동사로 시험에 잘 나오죠. into, 얘가 안이라는 어원이 있고, 그리고 duce가 lead, 무엇을 이끄니까 얘는 소개하다. 그래서 사형식 불가동사. explain 설명하다, introduce 소개하다, say 말하다, 뭐 suggest 제안하다. 이런 동사들은 우리가 사형식 불가동사로 문법 시험에서 잘 나오죠. 자, 좀 더 해볼게요. 뭐 produce. produce는 잘 아시다시피 생산하다 뜻이 있지만 독해에서는 명사일 때는 농산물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프로가 앞이라는 어원이 있고 forth, 그리고 duce가 lead, 앞으로 이끌어내는 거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reduce 잘 아시죠? 감소시키다. re가 back의 어원이 있고 그리고 duce가 lead. 그러면 뒤로 끌어내는 거니까 감소시키다 뜻이겠죠? 그리고 reproduce 번식하다, 뭐 생식하다. re가 again의 어원이 있고 그리고 다시 produce, 다시 한번 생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낳는 거니까 번식하다. 그 다음에 자, 이제 마지막 단어 seduce. seduce가 부추기다. se는 away의 어원이 있고요. 멀리, duce 이끄는 거야. 남을 바른 길에서 이탈하도록 이끈다. 그래서 우리 부추기다, 유혹하다 이런 뜻 쓰이죠. 그래서 독해에서 다들 많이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선생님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Addict, 중독자, 뭐 중독하게 되다. 그러면 뭐 junkie 같은 단어가 독해에서는 중독자나 어떤 광 이런 뜻이 있고요. 방금 우리 adduce 했으니까 읽어보기만 할게요. 증거, 이유 등을 제시하다. AD가 to의 어원이 있고 DUC가 lead, 이끌어내다. 그리고 앞에서 했었죠? 자, adept, 능숙한, 숙련된, 이게 기출입니다. AD가 intensive, 강렬하게, EPT가 grasp, 한 분야를 잡아서 이해하는 거죠. 우선 우리가 좀 능숙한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 먼저 독해서 많이 쓰는 단어가 competent죠. 이건 능숙한이고, 그럼 반대로 in을 붙이면은 not의 뜻이 있으니까 incompetent. 이게 무능력한이죠. Green thumb. 이게 원예 작업 능력이라는 뜻인데 꽃을 잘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능숙한으로 보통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thumb 해가지고 먼저 all thumbs, 엄지손가락이 5개라고 하면 손을 제대로 못 쓰죠. 그래서 얘가 대표적인 서투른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 fast, 독해영어인데 손쉬운, 유창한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adroit이라는 단어 많이 쓰죠. 능숙한. 그러면 mal을 붙여가지고 maladroit. 얘 같은 경우는 서투른 뜻이에요. mal이 bad의 어원이 있어요. 능숙한 걸 반대니까 서투른. 서투른 하면 나중에 우리가 동의어들 정리하겠지만 간단하게 clumsy라는 단어 많이 쓰이고요. 자, 그 다음에 proficient 해볼까요? Proficient는 능숙한 뜻이 있는데 pro가 어원이 first의 어원이 있고요. 그리고 fic가 make, 무엇이든 척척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능숙한. 그 다음에 dexterous, 손 재주가 비상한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ambi, ambi가 둘이란 뜻이 있을까요? ambidextrous, 양손잡이, 양손을 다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주 능수능란한 그런 뜻이죠.
Ambidextrous. 자, 다음 볼게요. 가벼운 손을 가진 right handed 한번 해볼게요. 손이 가벼워요. 그래서 능숙한 뜻이 있습니다. 손과 관련된 표현이 자주 나오는데 첫 번째, even handed. Even이 뭔가 좀 균등하고 평등하고 그런 뜻이 있어가지고 공명정대한 뜻을 많이 쓰이고요. Underhanded, 비밀의 뜻도 있고 우리 비밀에 하면 나중에 뭐 clandestine이라는 단어 좀 많이 씁니다. 그리고 공정하지 않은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법률과 관련된 지문에서는 red-handed, 손에 피가 묻어있어. 현행 범행. 그래서 우리 막 on the spot이라는 표현 잘 아시죠? 이게 현장에서는 뜻이 있죠. 그다음 기출은 high handed, 고압적인. 고압적이라는 거는 남을 마구 억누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left handed, 왼손잡이. 이거는 약간 좀 서툰으로 봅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Be conversant with. Be conversant with는 무엇을 잘 알고 있고 정통한 이런 뜻이 있습니다. 어원 한번 체크해보면은 con이 intensive의 어원이 있고요. 그리고 versa가 turn, 모든 면을 두루두루 잘 아는 거죠. 그 다음에 be 문법 시험에서 이게 나와요. Be cognizant of. 요 표현이 시험에 나오는 거거든요. 뭐뭇을 잘 아는 기출로 참고해 주시고요. Be versed in, 뭐뭇에 정통한 거.
그리고 all round, 전반적인, 다재다능한. 우리 deft, deft 같은 경우는 날랜, 재빠른, 능숙한. 우리 막 nimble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게 막 민첩하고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versatile 해볼까요? versatile, 다재다능하고 다용도의 뜻이 있죠. 자, 능숙한. 다음에 자, adequate 요거 한번 해볼게요. 적당한, 충분한. AD가 to의 어원이 있고 그리고 EQU가 equal, 수요에 필적하는. 그러면 반대로 inadequate, 부적절한, 불충분한 뜻으로 독해서 많이 쓰이죠. 자, moderate라는 단어. 보통의 중간의 뜻도 쓰이고 동사일 때는 누그러뜨리다, 그리고 완화하다 뜻이죠. 누그러뜨리다, 완화하다. 이게 지금 마이크가 있어가지고 제가 타이핑 치는데 계속 오타가 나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마이크가 바로 키보드 앞에 있어가지고요. 자, 다음에 in place. 기출이죠. 제자리에 있는 거, 적절한. 그러면 벗어난, out of가 벗어난 뜻이 있으니까 out of place, 장소에서 벗어났으니까 얘는 부적절한 뜻이 있었죠. 그래서 due가 적절한 뜻이 있다고 했죠. 예를 들어서 due compensation, 적절한 보상. 보통 due라고 하면은 우리 독해할 때 만기가 된, 그리고 출산 예정인 이런 뜻도 있잖아요. 그리고 전치사로 뭐 due to, 뭐뭐 때문에, 독해서는 owing to, 뭐 thanks to, by dint, by virtue, by reason of, on account of, 뭐 because of, 다 뭐뭐 때문이었죠.
그리고 be due to 부정사는 뭐뭐 할 예정이다 뜻이지만 be due 전치사 to는 주어는 뭐뭐 때문이다 뜻이죠. 그래서 due가 적절한 뜻이 있어가지고 기출로 undue가 부적절한 시험에 나오죠. 다음에 say a mouthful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몇 마디 단어로 중요한 말을 하는 거, 적절하게 중요한 말을 하는 거예요. 몇 마디 단어로 중요한 말을 하다. 요게 시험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appropriate 해볼게요. Appropriate는 여러분 형용사 뭐 적절한 뜻을 잘 알고 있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 동사예요. 도용하다가 시험에 나옵니다. 왜냐면 AP가 to의 어원이 있고 그리고 pro, pre 요게 on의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것으로 하는 거야. 도용하다. Appropriate가 동사 뜻을 좀 알아두세요. 도용하다. 그럼 부적절한, inappropriate죠. 이게 부적절한. 다음에 congenial. Congenial은 같은 성질의. 자, 위에 거 inappropriate 이거 같은 성질의, 마음에 맞는 이런 뜻이 있죠. con이 together의 어원이 있고 gen이 spirit, 성질, 기질이 같은 거예요. 그럼 얘랑 이제 헷갈렸던 게 congenital. 우리는 타고난으로 외워야 합니다. 다시 한번 con이 together의 어원이 있고 gen이 birth의 어원도 있어요. 함께 태어났으니까 타고난. 우리 뭐 타고난 하면 나중에 다시 정리하겠지만 뭐 innate, 다양한 단어들이 많죠. 또 시험에서는 to the point 시험이 나옵니다. 어휘 시험에서. To the point는 간단, 명료한, 간결한, 적절한, 그리고 relevant, 어떤 주제 같은 게 적절한 거. 그럼 부적절한 IR을 붙여야 되죠. irrelevant.
부적절한, 뭐 관계가 없는 이런 뜻이 있고, 그리고 우리 proper가 얘가 적절한이면 그러면 improper는 부적절한. 앞에서 우리가 due라는 거 있었잖아요. Due 적절한, undue 부적절한. 그러면 duly가 얘가 적절한 절차에 따라 또는 뭐 적절한 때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자, 이제 20분 거의 다 돼가니까 이제 하나만 더 하고 끝낼게요. 자, adhere 요거까지 하고 끝낼게요. Adhere는 고수하다, 부착하다 뜻이 있습니다. AD가 to의 어원이 뜻이 있고요. HER이 stick. 그래서 우리 뭔가를 고수하거나 부착하다, 고수하다, 뭐 cling to 많이 쓰이죠. 고수하다, stand by, 그냥 hold the line. 자, 요 표현 알아두세요. 현상을 유지하다 뜻도 있고 고수하다 뜻도 있고 전화를 끊지 않다. 참고로 라인이라는 게 전화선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라인이 우리가 선, 줄, 전화선이라는 뜻이 있고 생활 영어에서는 the line is busy 이런 표현 많이 쓰죠. 통화 중이다. 전화선이 너무 바빠요. 통화 중이다. 그래서 hold the line. 야, 전화 끊지 말고 기다려. 그럼 전화를 끊다는 우리 hang up이었죠. Hang up이 전화를 끊다. 그리고 독해에서는 line up with란 표현 많이 써요. 뭐뭇을 맞추다, 일렬로 세우다. 그리고 수동태로 be lined with, 뭐뭐로 늘어서 있다. 그 다음에 stick to, 고수하는 거. 시험에서 stick to one's guns라는 표현가 나오죠. 입장을 고수하다, 억지를 부리다. Gun과 관련해서는 보통 jump the gun이 시험에 잘 나오죠. Jump the gun, 섣불리 뭐 판단하는 거, 섣불리 판단하거나 섣불리 행동하는 거. 그리고 명백한 증거로 뭐 smoking gun. 얘는 명백한 증거로 나옵니다. 총에서 연기가 나요. 저 사람이 쏜 게 틀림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계속 했던 표현들 반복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는 것 같으세요? 영어라는 게 여러분들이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약간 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